가해자들의 조직적 음모, 그들이 숨겨온 명령체계의 충격적인 진실. 조직적인 음모 사회의 그림자 속에서 보이는 가해자들의 명령체계. 인간 사회의 다양한 면모 중 일부는 우리에게 알려지지 않은 음모와 괴롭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이라는 현상은 이제 더 이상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 전체를 흔드는 위험한 요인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칫하면 당신도 그들 즉 가해자들의 음모에 연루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들이 어떻게 조직적으로 움직이는지, 그리고 그 방식이 어떤 방식으로 우리의 일상에 스며들고 있는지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그 만연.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한 지속적인 괴롭힘으로 여러 사람들이 어떤 조직의 지시에 따라 협력하여 행하는 행위입니다. 피해자는 고립되고 감시당하며 끊임없이 정신적 고통을 안고 살아갑니다. 이러한 현상은 단순한 개인의 괴롭힘을 넘어서는 시스템적 문제로 보아야 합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피해자를 향한 불쾌한 속삭임이나 큰 소리의 외침으로 표현됩니다. 죽어라는 욕설이나 조롱의 웃음은 남녀노소 국적을 불문하고 가해자들에게서 들려옵니다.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 이러한 가해자로 활동할 수 있으며 이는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하물며 동네 이웃들부터 시작해 공원 상업시설, 인천공항에 이르기까지 그 영향력은 광범위하게 퍼져 있습니다. 생활 공간에서의 괴롭힘, 소음과 위협. 조직 스토킹의 일상적인 형태 중 하나는 피해자가 거주하는 공간의 위협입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발생하는 소음 중에는 특수 장비를 통해 전달되는 불쾌한 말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피해자는 누가 자신을 괴롭히고 있는지 모른 채 그 소음 속에서 괴로운 나날을 보내야 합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는 단순한 스트레스에 그치지 않고 심리적 고통과 신체적 문제를 겪게 됩니다. 일상생활의 질이 떨어지며 그로 인해 사회적 활동이나 대인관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심리적, 신체적 영향, 피해자의 고통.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